안녕하세요. HP Aruba 조용훈 매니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클리어패스 tacacs를 통한 웹 로그인에 대한 데모 영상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tacacs란 어떤 것인지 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자 할 텐데요. 일단 우리가 인증하는 그 인증 프로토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RADIUS라는 표준 프로토, 프로토콜과 TACACS Plus라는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RADIUS 같은 경우에는 UDP 포트를 이용해서 인증을 하게 되고요. TACACS Plus 같은 경우에는 TCP 포트를 이용하게 됩니다. RADIUS는 기본적으로 사용자 접속 인증에 주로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무선 인증이라든가 유선 인증 시에 사용하는 인증 프로토콜은 RADIUS가 되겠습니다. TACACS Plus 같은 경우에는 주로 관리하는 장비에 접속할 때 통합 인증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TACACS 기능에 대해서 아루바는 클리어패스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제공하게 되는데요. 일 차적으로 아루바 클리어패스는 RADIUS와 TACACS Plus 기능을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클리어패스에서 access license만 가지고도 tacacs, TACACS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클리어패스의 TACACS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어, 살펴볼 건데요. 자, 그러면 TACACS Plus의 use case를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관리자 피씨에서 다양한 managed device의 접속을 뭐 에스에스에이치라든가 외부로 접속을 할 때 보통은 기본적으로 이러한 TACACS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 각 장비들이 가지고 있는 로컬 계정을 통해서 접속을 하겠죠. 예를 들면 관리자 피씨가 스위치에 접속할 때 스위치에 가지고 있는 admin 계정에 설정되어 있는 패스워드를 가지고 로컬 인증을 통해서 이 장비에 접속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에스에스에이치라든가 웹 접속을 다 로컬 계정을 통해서 접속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managed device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또한 관리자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경우에 하나의 계정만 가지고 어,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tacacs라는 기능을 쓰게 됩니다. tacacs라는 기능을 쓰게 되면 TACACS 인증 서버에서 각 장비로 접속하는 계정에 대한 디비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기존에 어, 각 장비들이 가지고 있는 로컬 계정인 admin이 아닌 TACACS Plus의 디비에 특정한 사용자에 대한 계정과 패스워드를 등록해 놓고 사용자 관리자 피씨가 SSH 접속을 스위치했을 때 admin이 아닌 용에 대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인증을 하고 거기에 대한 권한을 어, 스위치를 돌려주게 되면 이 사용자가 이 스위치를 접속하는 계정은 로컬 계정이 아닌 TACACS를 통해서 관리하기 때문에 통합 관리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설명드릴 부분은 기본적으로 아마도 이러한 TACACS Plus 기능을 통해서 스위치 같은 것들을 많이 관리를 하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다고 보고, 저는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부분은 우리의 아루바 엔엠에스 솔루션인 에어웨이브라든가 아니면 TACACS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보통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죠. 그런 경우에도 local 계정이 아닌 아루바의 TACACS 서버를 통해서 접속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데모 혹은 어떤 식으로 설정하는지 간단하게 아, 데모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 스위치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할 텐데요. 자, 스위치의 TACACS 설정은 아래 나와 있는 것과 같은 샘플을 기본적으로 스위치에 설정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한번 스위치에 접속을 해서 기본적으로 어떤 부분이 설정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 스위치 아이피는 일구이 일칠이 이십일 구에 칠십일이라는 아이피를 가지고 있죠. 여기에는 제가 미리 TACACS에 관련된 설정을 미리 해놨습니다. 아까 그 파워포인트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TACACS에 관련된 설정들을 쭉 해놨고요. <coughs> 그리고 TACACS 인증에 필요한 소스 아이피는 어, 해당 스위치의 대표 아이피로 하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만 했을 때 스위치에서의 TACACS 설정은 다 아, 끝난 것이고요. 이러한 TACACS Plus 설정을 아, TACACS Plus 서버인 아루바 클리어패스에 설정을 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 설정은 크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스위치에 접속하기 위한 설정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어, 장비에 대한 NAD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인증 시 어, 인증 서버에 등록된, 등록된 NAD 아이피에 대해서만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 씨엑스 스위치에 대한 NAD 등록을 먼저 사전에 제가 해줬고요. 요 등록한 정보를 보시면 이름이라든가 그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아이피, 요 아이피를 통해서 어, TACACS 접속 시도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TACACS shared key 같은 경우에 스위치의 설정 값과 이 인증 서버의 설정 값이 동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NAD 등록을 먼저 일 차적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줘야 될 부분들은 이제 정책 설정인데요. 보시면 클리어패스의 서비스에서 제가 사전에 정의한 서비스인 데모 씨엑스라는 어, 화면을 가서 보면 일 차적으로 간단하게 구성을 했지만 일단 connection을 특정한 NAD IP address 일칠이십일 구에 칠십일 씨엑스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아이피죠. 이 아이피를 가지고 접속했을 때 TACACS Plus에 대한 정책을 가지고 어, 설정한 것이죠. 이러한 경우에 인증은 이 클리어패스의 local user repository에 있는 계정을 확인하고 그 계정에 대한 정보가 맞았을 때 인증에 성공하면 demo 씨엑스 profile이라는 정책을 내려주게 됩니다. 이러한 demo 씨엑스 profile이라는 정책은 사전에 정의, 정의를 통해서 어, 미리 설정해 놨고요. demo CX profile 가서 확인을 하게 되면 일단은 tacacs에 관련된 설정이고요. 어, TACACS 서비스에서도 기본적으로 가장 상위에 read write 권한이 있는 레벨 십오 설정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selected 서비스에서 기본적으로는 값이 없지만 selected 메뉴를 눌렀을 때 나와 있는 어, shell을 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shell을 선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attribute에서 어, select에서 shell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name과 그 다음에 어, 돌려줘야 될 값인 레벨 십오에 대해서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 되게 되면 실제 사용자가 인증했을 때 어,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는다면 레벨 십오 read write에 관련, 관련된 권한을 내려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CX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접속을 한번 시도해 보고 거기에 대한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단말에서 SSH 접속을 시도하겠죠. 여기에 이제 그 접속하고자 하는 계정은 기존의 admin 계정이 아닌 제가 사전에 등록한 클리어패스에 local 계정의 아이디 패스워드를 가지고 접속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용이라는 어떤 user 아이디에 패스워드를 사전에 등록을 해놨고요. 이 아이디를 통해서 모든 CX 스위치라든가 다른 그 어플리케이션들을 접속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CX 스위치에 대해서 접속을 할 건데 용이라는 계정에 대해서 SSH 접속을 하는데요. 일칠이 이십일 구 점 칠십일이라는 CX 스위치 아이피로 접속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사전에 제가 정의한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접속에 성공하게 되고 권한도 어, config terminal 모드로 진입하는 걸로 봐서 read write 권한을 갖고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그 CX 스위치의 TACACS 로그인에 대한 로그를 확인해 보면요. Access Tracker에서 방금 전에 성공한 어, 이벤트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TACACS Plus 서비스에 대해서 용이라는 계정을 가지고 demo 씨엑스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정상적으로 accept가 된 거죠. 여기 자세히 로, 그 자세한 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면 어, 실제 TACACS 요청하는 요청 attribute를 봤을 때 여기 이제 방식은 PEP 방식을 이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증 요청한 그 NAD 장비는 일칠이십일 구에 칠십일로 접속을 요청한 거죠. 이 장비에 접속했을 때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어, CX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local 계정이 아닌 클리어패스의 계정을 통해서 어, 접속을 했고요. 이렇게 접속이 성공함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권한을 할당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해서 CX 스위치에 대한 그 TACACS 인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어, 에어웨이브의 접속 시 local 계정이 아닌 클리어패스의 TACACS 서비스를 통해서 접속하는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접속, 접속하고자 하는 에어웨이브에 접속을 해서요. 설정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단순한데요. 일단 에어웨이브에 AMP setup에 들어갑니다. AMP setup에서 role 부분을 선택하시고요. 이 role에 하나의 role을 추가하게 됩니다. 여기 제가 사전에 정해 놓은 AMP 빼기 admin이라는 것을 생성을 사전에 했는데요. 이 이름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설정한 내용은 role의 이름을 줬고요. AMP 빼기 admin이라는 role을 줬고 그 다음에 타입은 AMP administrator라는 것을 제가 지정을 했습니다. 이 두 개만 지정을 먼저 하시고요. 이후에 실제 TACACS Plus에 대한 설정은 Authentication 탭에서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TACACS configuration 쪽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는 no였기 때문에 아무런 설정이 없었지만 yes 클릭하고 나서 인증을 받고자 하는 TACACS 서버에 대한 아이피를 입력하시고요. Port number는 사십구 번 디폴트 패스, 디폴트 포트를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그 TACACS 서버에서 등록한 어, secret key 값을 그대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게 되면 에어웨이브의 설정은 끝나는 것이고요. 다음은 이제 TACACS 서버에서 봤을 때 일 차적으로 확인해야 될 부분은 먼저 NAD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나드의 등록은 이런 식으로 어, 에어웨이브에 대한 이름, 에어웨이브가 가지고 있는 IP, 그 다음에 좀 전에 설정한 어, 키 값을 그대로 동일하게 설정을 해서 먼저 NAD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이후에 이제 에어웨이브에 대한 TACACS 로그인 서비스를 생성할 건데요. 이 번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서비스를 제가 사전에 생성을 했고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게 되면 일단 서비스에서 어 제가 이름을 줬고요. 그 다음에 타입은 타칵스에 대한 서비스이고요. 그래서 connection, connection 타입을 두 개를 지정했는데 에어웨이브가 가지고 있는 NAD 아이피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connection 했을 때의 프로토콜이 타칵스인 것을 두 개를 지정했습니다. 이 두 개가 반드시 매치가 두 개가 다 매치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인증 같은 경우에는 어, TACACS 서버의 local 계정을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enforcement에서 어, 아이디 패스워드가 성공하면 demo AMP profile이라는 정책을 내려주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Demo AMP profile이라는 설정을 자세히 확인을 해보면 저희 사전에 정의를 미리 해놨고요. demo AMP profile에서 봤을 때 어, 기본적으로는 TACACS에 관련된 거고 액션은 성공하면 이제 accept를 해주게 되는 정책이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기본 privilege가 원래는 영인, 일인, 영인데 제가 십오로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lected service에서 기본값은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AMP 에이치티티피에스라는 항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후에 서비스 attribute에서 타입은 AMP 에이치티티피에스 여기 정의한 것이죠. 그 다음에 role은 AMP admin, 아까 제가 여기 한 여기 설정한 role의 이름과 정확하게 동일하게 설정하셔야 됩니다. 동일하게 value 값을 이걸 주게끔 설정을 했고요. 그래서 맞게 되면 요 값을 그대로 돌려주는 형태로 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설정은 간단하게 어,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에어웨이브에서 로그인 할 때 local 계정이 아닌 방금 전에 성, 생성한 TACACS Plus의 어, local 계정을 통해서 로그인하는 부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아웃을 하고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admin으로 로그인 하겠죠. 이런 부분들을 admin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TACACS에 등록된 계정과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로그인된 것이 보이시고요. 이후에 이제 어, 모니터링 쪽에서 Access Tracker에서 확인 시 어, TACACS Plus를 이용해서 용이라는 계정이 데모 빼기 에이엠피라는 서비스에 정상적으로 어, accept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면 request packet에서 어, 아이디 패스워드는 용, PEP 방식을 동일하게 사용했고요. 인증을 요청한 장비는 NAD 장비는 십의 일에 이의 육십팔 에어웨이브의 아이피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어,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는다면 클리어패스 TACACS에 등록되어 있는 아이디 패스워드를 통해서 로그인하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어, 인증 서버, 클리어패스 인증 서버 같은 경우에도 어, 어떠한 큰 대기업 환경에서는 어, 클리어패스를 TACACS 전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TACACS 그 클리어패스를 아, 인증 서버, RADIUS 인증 서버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통합 그 device 관리를 위해서 TACACS가 도입된 경우에 이 인증 서버인 클리어패스도 TACACS Plus 서비스를 통해서 계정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클리어패스에서 어떤 식으로 설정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어, 인증 서버 역할하는 클리어패스에 접속을 먼저 해서 어떤 부분들을 설정해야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 볼 텐데요. 이러한 설정 굉장히 단순합니다. 굉장히 간단하고요. 먼저 인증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클리어패스에 접속을 하셔서 Administration의 Server Configuration에 가셔서 Cluster Wide Parameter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가장 오른쪽 끝에 TACACS Plus라는 탭이 있고요. 이 탭에 보시면 어, 이렇게 TACACS Plus에 관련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바라보고자 하는 TACACS의 서버 설정을 서버의 아이피를 입력하시고 그 shared key 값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시게 되면 어, 인증 서버에서의 설정은 다 끝난 것이고요. TACACS Plus 역할하는 클리어패스에서는 마찬가지로 어, device에서 어, 인증, TACACS 인증을 요청하는 클리어패스가 나드로 등록돼야 되겠죠. 그래서 미리 사전에 등록한 NAD 장비의 정보를 확인해 보면 제가 이름은 이제 클리어패스 삼 점 백육십팔에 대한 이름과 아이피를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TACACS에 대한 shared secret key를 좀 전에 어, 클리어패스 인증 서버에서 설정한 것과 동일하게 어, 입력을 했습니다. 이후에 어, 서비스 항목에서 어, 클리어패스 인증 서버에 대해서도 서버, 서비스를 등록해야 되겠죠. 사전에 등록한 삼 번의 정보를 봤을 때 어, 마찬가지로 이름을 줬고요. TACACS 서비스입니다. Connection type은 어, 인, 인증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클리어패스 아이피를 입력했습니다. 요 아이피인 거죠. 삼 점 백육십팔 번 동일하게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uthentication도 마찬가지로 local user에 대한 계정을 그대로 쓸 겁니다. 용이라는 계정을 그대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enforcement에서는 어, 그 local 계정에 있는 용이라는 아이디 패스워드가 정상적으로 인증이 성공하게 되면 demo CPPM profile이라는 것을 내려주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Demo CPPM profile에 대한 정책을 확인해 보면 profile을 확인해 보면요. 먼저 이름을 줬고요. TACACS Plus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서비스에서 마찬가지로 그 권한을 십오로 설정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selected 서비스에는 아무런 값이 없지만 제가 cPass 에이치티티피라는 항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후에 서비스 attribute에서 타입은 cPass HTTP, 어, name은 그 admin privilege, 그 다음에 value를 super administrator라는 값을 주게 되면 인증 성공했을 때 어, 클리어패스로 인증 서버가 TACACS 인증 서버가 값을 돌려줄 때 super administrator라는 값을 돌려주게 됩니다.
이러한 설정에 의해서 어, 인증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클리어패스에 대한 TACACS 인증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인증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TACACS 클리어패스 서버에서 아, 한번 TACACS를 통해서 인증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아웃을 하고요. 기존에 여기 admin을 썼겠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용이라는 계정을 쓰게 되겠죠. 패스워드를 입력하고요. 자, 보시면 정상적으로 인증이 성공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TACACS로 동작하고 있는 클리어패스로 가셔서 이벤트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어, TACACS Plus의 용이라는 계정을 통해서 데모 씨피피엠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정상적으로 accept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면 인증 요청한 값에서 보면 아이디 정상적으로 용이라는 값을 이용했고요. 펩이라는 방식을 이용해서 NAD 아이피는 십에 일에 삼에 백육십팔 인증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클리어패스에서 정상적으로 TACACS 인증을 시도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인증을 성공했기 때문에 실제 어, super admin에 관련된 full 권한을 클리어패스 인증 서버로 돌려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다 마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